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메타버스 테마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이게 제가 어떤 테마나 섹터를 분석하는 영상을 올려드릴 때 타이밍이 사실은 굉장히 좀 중요해요. 최근에 뭐 그래도 on-device 관련해 가지고 좀 영상 올려드리고 최선호주로 이제 제주반도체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영상 올리고 나서 제주반도체가 뭐 한 20% 넘게 또 올라줘서 타이밍이 좀 괜찮았고, CES도 제가 뭐 괜찮은 타이밍에 올렸고 AI를 최선호 테마로 좀 뽑았죠. 그리고 나서 GPT 스토어 출시 재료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AI가 거의 앞으로 좀 주도 테마를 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GPT 스토어 출시 전 기대감으로 많이 좀 오를 것 같고, 스토어 출시되고 나서 뭐 이제 재료 소멸로 가는지 아니면 스토어 출시되면서 뭔가 더 AI 테마에 불이 붙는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찌됐건 뭐 on-device AI, 뭐 CES에서도 AI, GPT 스토어 때문에 AI, 지금 뭐 AI가 현 시장의 어떤 주도 테마임에는 분명하죠. 그러면서 항상 이렇게 보면은 같은, 그러니까 그 궤를 같이 하는 테마들이 한번 움직이며 얘가 좀 조정받았을 때 뒤이어서 다른, 그러니까 비슷한 테마들이 순환매 돌면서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메타버스를 제가 굉장히 좀 좋게 사실은 보고 있고 공부도 많이 해놨었고, 거기다가 메타버스 자체를 떠나서 관련주들이 이제 애플의 비전 프로 출시 재료까지 있어서 이거를 제가 찍어서 올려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엊그젠가 이미 좀 뭐 포바이포랑 자이언트스텝 같은 종목들이 올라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타이밍이 살짝 이제 어긋나서 이미 오른 다음에 동영상을 찍는다는 게 조금 이제 뭐 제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오르기 전에 찍어서 올리는 게 제 입장에서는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올리지 말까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그러니까 뭐 단기적으로는 애플 비전 프로 때문에 올랐지만 저는 메타버스의 어떤 진짜 뭐 만개하는 시기는 또 추후에 언젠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마음으로 앞으로 장기 전망을 좀 좋게 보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메타버스는 한물 갔다라는 소리들이 요즘 많죠. 2022년 코로나 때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의 활동이 좀 힘들어지면서 가상 세계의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이제 이 메타버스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핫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관련주들도 굉장히 좀 많이 올랐었고, 이때 같이 움직였던 게 뭐 NFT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좀 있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한 1년, 2년여가 지난 지금은 뭔가 좀 잠잠한 느낌입니다. 근데 뭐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뭔가 좀 아직 시기상조였어요. 메타버스라는 게 우리 삶에 굉장히 광범위하게 보편적으로 보급이 되기에는 아직은 좀 덜 익은 어떤 기술이었다. 근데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아직 시기상조였던 이 기술이 갑자기 이제 주목을 좀 받았던 게 아닌가. 그러면서 물론 이제 뭐 10대 사용자들은 꽤나 아직까지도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더 우리 일상 속에 녹아들어 있는 상황은 아직까지는 좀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메타버스라는 게 처음 등장한 것은 1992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꾸준히 발전을 해오고 있는 와중에 코로나 때문에 좀 뭔가 시기상조였던 것이죠. 이 메타버스가 주목을 받을 수 있었으나 완전히 이제 자리 잡기까지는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메타버스가 그러면 이제 끝이 난 거냐? 혹자는 생성형 AI의 등장과 함께 메타버스가 오히려 더 주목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AI와 메타버스가 만나면서 오히려 저는 메타버스가 한층 더 성장을 하면서 완전히 이제 탈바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성형 AI를 만나면서 지금까지는 어찌됐건 가상이었잖아요. 누가 봐도 가상현실이었는데 이제는 정말 우리가 진짜 현실과 가상현실을 구분하기 힘들 정도의 세계가 메타버스에 펼쳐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대기업들의 어떤 행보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엔비디아에서 옴니버스 아바타 클라우드 엔진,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게임을 위해 만든 엔진이거든요. 엔비디아 에이스라는 걸 좀 내놓았는데, 물론 이제 메타버스랑 항상 게임주는 같이 움직임이 나오잖아요. 메타버스랑 게임주랑 뭐 콘텐츠 관련주들, 그래서 같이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게 뭐 엔지니어나 디자이너가 만든 캐릭터가 아니라 AI가 그린 뭐 캐릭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AI가 정말 사람이랑 구별하기 힘들 정도의 이런 캐릭터들을 구현을 해내고, 여기다가 생성형 AI로 뭔가 학습을 뭐 말하는 기능이나 생각하는, 정말 사람처럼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학습시켰을 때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게임이랑은 또 완전히 정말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마치 정말 게임 안에 정말 사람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게임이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2022년도에 또 주가가 많이 올랐었던 로블록스인데요. 여기에서도 이제 최근에 생성형 AI를 좀 접목을 시키면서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사용자의 어떤 조작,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캐릭터들을 내가 조작할 때 마우스나 뭐 이런 부분들, 마우스로 이제 조작을 하는 부분이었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프로그래밍도 좀 필요했고, 근데 이제는 그냥 순전히 말이나 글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면 이제 뭐 옷을 입히기 위해서 빨간 모자를 씌우기 위해서 빨간 모자를 클릭해서 뭐 이렇게 했어야 됐다라고 하면 이제는 그냥 말로 하는 겁니다. 나 지금 빨간 모자 하나 써줘. 뭐 이런 식으로 뭐 바지 갈아입을래? 뭐 해줘. 지금 내가 있는 방이 조금 뭐 어두운 것 같아. 불 좀 켜줘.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예요. 말이나 글로. 이렇게 됐을 때는 지금까지 우리가 그냥 뭔가 아직까지는 너무나도 가상현실이고 게임 같은 세계가 조금 더 현실 가능성이 있어질 수 있겠다. 그 다음에 MS에서 만든 마인크래프트라는 건데요. 그림이 로블록스 거가 돼 있었네요. 마인크래프트로 좀 바꿨고요. 얘는 좀 로블록스보다 좀 더 뭔가 2차원적인 정말 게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MS에서 대항마로 좀 만든 건데, 저번에 AI 제가 테마 분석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의 지분을 한 50% 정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마인크래프트의 오픈아이에서 이제 인공지능 생성형 AI를 이제 학습을 시키고 있어요. 근데 플레이하는 영상 한 7시간 정도만으로도 이제 학습을 시켰는데도 이 안에서 AI가 알아서 미션 복잡한, 꽤나 복잡했던 뭐 미션까지도 수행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생각했을 때 앞으로 메타버스 뭐 세상에서 이런 부분들까지 가능해지면 정말 재밌겠다. 뭐 이런 뭐 귀여운 캐릭터도 좋지만 정말 뭐 사람이랑 구별하기 힘들 정도의 사실성을 가진 뭐 캐릭터가 등장을 하고, 뭐 이제 유저들끼리의 대화도 있겠지만 뭐 컴퓨터 이제 이 메타버스 세상 안에서 NPC들, 뭐 상점 주인 뭐 이런 이제 NPC들조차 지금까지는 뭐 기본적인 어떤 뭐 프로그래머가 이제 입력해 놓은 몇 가지 뭐 대답 정도 하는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라고 하면, 이 생성형 AI로 학습을 시켜서 이 컴퓨터 NPC들이 정말 사람이랑 대화하듯이 대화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은 뭐 내가 상점에 가서 모자를 살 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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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정도, 어허허 어서 오십시오 뭐 이런 정도 답변이 나오는 수준이라면, AI가 접목이 시켜지면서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실제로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뭐 그냥 좀 뭐라 그럴까요? 조금 뭐 부끄럽거나 수줍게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이게 정말 어린 아이들을 혹은 10대, 20대의 시선으로 봤을 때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뭐 컴퓨터, 지금까지 컴퓨터 게임 하듯이 하는 부분이 아니라 정말 내가 가가지고 상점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빨간 모자 하나 사려고요. 얼마예요? 라고 했을 때 돌아오는 답변도 막 정해진 정말 NPC 같은 답변이 아니라 정말 내가 밖에 슈퍼마켓 가가지고 만나는 사장님이 하는 말, 뭐 그런 대화들을 하고 한다라고 생각하면 이건 저는 메타버스가 AI를 만나서 정말 뭐 좀 완벽히 한 단계 혹은 두 단계, 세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시기가 조만간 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한물 뭔가 좀 한물 간 것처럼 지금 취급을 받고 있지만 언젠가는 뭐 10대 어떤 소수층만 사용을 하고 있는 이 메타버스라는 이 가상 세계를 뭐 성인이나 중장년층까지도 사용하게 될 날이 저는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마무리는 제가 방송하면서 참 사실은 많이 드렸던 말씀이기도 한데 투자를 해서 내가 이제 큰 수익을 낸다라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류 패러다임을 바꿀 새로운 기술을 찾고 그 기술이 꽃을 피우는 시기를 차분히 기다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뭐 장기 투자라는 예를 들었을 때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꽃을 피우는 그 시기에 이제 팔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꽃이 피우기 전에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서. 근데 이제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인류 패러다임을 바꿀 거라고 내가 생각이 되는 기술들을 발견을 했는데 내가 생각한 뭐 A라는 기술이 정말 실제적으로 인류의 변화를 가져오면서 매출까지 일으키고 하면서 이제 꽃을 피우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인류 패러다임을 바꿀 새로운 기술로 각광을 받다가 그렇지 못하고 이제 퇴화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이제 뭐 대응을 잘해야 되는 문제는 있겠지만 어찌됐건 이 투자에 있어서 기본적인 관점은 이 이상은 사실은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뭐 이제 뭐 스윙이나 이런 부분, 단기 매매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 우리가 이제 장기 투자로 수익을 낼 때 말씀드리는 건데요. 뭐 예를 들어서 사실은 AI가 처음으로 등장을 한 것도 이제 2014년에 구글이 딥마인드라는 회사를 인수하면서 이제 AI라는 좀 뭔가 좀 그런 부분들이 좀 화두가 되기 시작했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좀 친숙해지기 시작한 거는 2016년에 알파고와 이세돌의 바둑 대국을 통해서 굉장히 친숙해졌잖아요. 근데 이로부터도 정말 몇 년 후에 실제로 정말 우리 뭐 주식시장으로 예를 들면 주식시장에서 뭔가 좀 큰 시세를 내게 되는 게 뭐 거의 이제 6년 뒤에 오픈 AI가 이제 챗GPT를 발표하면서 시장에 뭔가 직접적으로 이제 수혜를 받기 시작했잖아요. 종목들이 테마가 형성이 되고 뭐 그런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타버스도 처음 등장한 건 1992년이에요. 근데 메타버스 정말 제대로 된 뭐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주 재밌고 친숙함을 넘어서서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정도의 완성된 기술을 갖추기까지는 시간이 당연히 이제 걸릴 수밖에 없었던 문제고, 아마도 저는 이 생성형 AI와 메타버스가 만났기 때문에 조만간 뭐 한 1, 2년, 뭐 길면 2, 3년 안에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단 2022년 코로나 때는 아직 완성된 기술이 아니었는데 시기 뭔가 좀 일찍 그냥 주목을 받았을 뿐이지 않겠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저는 메타버스, 그러니까 사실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부분이랑 다를 게 사실은 없어요. 제가 CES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앞으로 향후 몇 년간의 정말 인간사의 화두는 AI입니다. 그러니까 AI를 중심으로 모든 이제 산업들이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뭐 메타버스, 뭐 로봇, 의료 다 이제 융합인 거예요. 그러니까 AI와 기존 산업들의 융합, 이 부분만 생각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최소한 2024년은 저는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럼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요. 지금 뭐 메타버스 예전에 한참 괜찮을 때 관심 종목 정리를 제가 해뒀던 건데, 4x4, 자이언트스텝, MP, 맥스트, 위지윅 스튜디오, 선익시스템, 덱스터, 핑거, MBT, 셀바스 AI, 한글과 컴퓨터, 코세스, 바이브 컴퍼니 이런 애들 보면 지금 AI 관련주로 이미 시세를 내고 있는 종목들도 많잖아요. 그만큼 AI와 메타버스는 크게 좀 다르지 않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4x4가 정확하게 AI로 오른 건지 메타버스로 오른 건지, 그러니까 애플 비전 프로 출시로 오른 건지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저는 AI로 <laughs> 보고 있는데 뭐 다른 곳에서는 뭐 메타버스로 보는 곳들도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자이언트 스텝이 바닥권에서 고개를 좀 들었고요. MP도 바닥에서 고개를 좀 들었고, 뭐 한 번씩 재료 있을 때마다 이렇게 이제 튀어주는 애들이기는 하죠. 맥스트도 바닥에서 고개를 조금 들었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애플 비전 프로 출시가 2월 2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뭔가 이제 기대감을 갖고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조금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은 지금 뭐 이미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가 이 앞선 뭐 파동, 자이언트 스텝으로 보긴 좀 그렇고, MP의 뭐 이런 앞선 파동처럼 바닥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지금 상황이 딱 지금 이 정도 상황이잖아요. 고개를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시 빠지지 않고 얘가 지금 고개를 들었잖아요. 여기서 뭐 추가적인 파동이 조금 더 나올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고개 들고 장기 이평선이 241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양새니까요. 근데 시세를 한번 내고 추후 흐름이 이렇게 이제 죽지 않고 이 앞선 파동처럼 이렇게 죽지 않고, 예를 들면 얘가 고개를 이렇게 들었는데 이거를 답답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를 한 30, 여기서 뽑고 눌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죽지 않고 바닥을 다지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이 장기 추세를 타고 꺾이지 않고 우하향하지 않고 다시 이렇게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가는지 요 부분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지금 비전 프로 출시가 2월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많이 미리 움직였잖아요. CES 때문에. 그래서 뭐 한번 뽑고 이렇게 죽였다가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요 구간에서는 한번 뭔가 다시 움직일 만한 재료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애플 비전 프로도 결국에는 메타버스랑 밀접한 뭐 연관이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재료를 가지고 한번 추적은 해보는데, 어찌됐건 이 메타버스라는 테마의 향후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우리가 또 접근을 하는 것과 마냥 그냥 애플 비전 프로 관련주래 해가지고 접근하는 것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길게 좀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아무튼 말씀드린 것처럼 뽑고 죽지 않고 이런 식으로 버티면서 이렇게 가는 이런 어떤 흐름으로 이어지는지 잘 한번 추적해 볼 필요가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